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회화 속 알짜 구동사 천, 오늘은 삼십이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알짜 구동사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ake over, take over, take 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take가 되겠습니다. 뜻은 남이 하던 일을 대신하다 또는 맡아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an you 뭐뭐 해줄 수 있어? Take over 대신해 줄 수 있어? 또는 맡아줄 수 있어? For me 나를 위하여. 그래서 take over 다음에 for라는 전치사를 사용해서 누구누구를 위하여 대신해주다, 맡아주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Just a way, 단 하루만. 전체적 의미는 Can you take over for me just a day? 하루만 내 일 좀 맡아줄 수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ing up, ring up, ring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ring이 되겠습니다. 뜻은 누구에게 전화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busy now. 나는 지금 바쁘다. I will ring you up. 내가 너에게 전화할게. Later, 나중에. 전체적 의미는 I'm busy now. I'll ring you up later. 나 지금 바빠. 나중에 전화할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all off, fall off, fall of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fall이 되겠습니다. 뜻은 일정 시간 붙어 있다가 떨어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Be careful, 조심해라. Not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지 않도록, fall off 떨어지지 않도록, your bicycle 너의 자전거에서. 전체적 의미는 Be careful not to fall off your bicycle. 자전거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ive up, live up, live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live가 되겠습니다. 뜻은 돈을 펑펑 쓰면서 마음껏 놀다, 즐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lived it up, 이때 live up 사이에 it를 써서 한 덩어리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는 lived it up, 마음껏 놀았다, 마음껏 즐겼다. At 어디 어디에서 expensive 비싼 호텔, 호텔에서. 전체적 의미는 We lived it up at expensive hotel. 우리는 비싼 호텔에서 실컷 기분을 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ork on, work on, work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work가 되겠습니다. 뜻은 뭐뭐에 몰두하다 또는 열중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is working on, 열중하고 있다. Her, 그녀의 homework, 숙제에. 전체적 의미는 She is working on her homework. 그녀는 숙제에 열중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lock out, clock out, clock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clock가 되겠습니다. 뜻은 퇴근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usually, 보통 대개 clocks out, 퇴근한다. At five, 다섯 시에. 전체적 의미는 She usually clocks out at five. 그녀는 보통 다섯 시에 퇴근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o into, go into, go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o가 되겠습니다. 뜻은 어디에 들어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went into, 이때 went는 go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went into, 들어갔다. His room, 그의 방에 after dinner, 저녁 식사 후에.
전체적 의미는 He went into his room after dinner. 그는 저녁을 먹고 방으로 들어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run across, run across, run acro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run이 되겠습니다. 뜻은 누구를 우연히 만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ran across, 이때 ran 하면 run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우연히 만났다. My friend, 나의 친구를 on the street, 길에서, 거리에서. 전체적 의미는 I ran across my friend on the street. 나는 길에서 친구를 우연히 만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dd up to, add up to, add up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add가 되겠습니다. 뜻은 합계가 무엇 무엇이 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ll, 모든, the cost, 이때 cost 하면 비용, 모든 비용은 add up to, 합계가 two hundred dollars, 이백 달러가 된다. 전체적 의미는 all the costs add up to two hundred dollars. 전체 비용은 총 이백 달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log up, clog up, clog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clog가 되겠습니다. 뜻은 길이나 통로를 꽉 막다 또는 막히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 heavy truck, 무거운 트럭 한 대가 is clogging up, 막고 있다, the road, 길을. 전체적 의미는 A heavy truck is clogging up the road. 무거운 트럭 한 대가 길을 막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남이 하던 일을 대신하다 또는 맡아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ake over, Take over, take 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누구에게 전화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ing up, ring up, ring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일정 시간 붙어 있다가 떨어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Fall off, fall off, fall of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돈을 펑펑 쓰며 맘껏 놀다, 즐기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Live up, live up, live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뭐뭐에 몰두하다, 열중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Work on, work on, work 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퇴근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lock out, clock out, clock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뭐뭐에 들어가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Go into, go into, go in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누구누구를 우연히 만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un across, run across, run acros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합계가 무엇이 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dd up to, add up to, add up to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길이나 통로를 꽉 막다, 막히게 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log up, clog up, clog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하루만 내 일 좀 맡아줄 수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take over for me just a day? Can you take over for me just a day? Can you take over for me just a day? 다음 문장은요. 나 지금 바빠. 나중에 전화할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busy now. I'll ring you up later. I'm busy now. I'll ring you up later. I'm busy now. I'll ring you up later.
이번 문장은요. 자전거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e careful not to fall off your bicycle. Be careful not to fall off your bicycle. Be careful not to fall off your bicycle. 다음 문장은요. 우리는 비싼 호텔에서 실컷 기분을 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lived it up at expensive hotel. We lived it up at expensive hotel. We lived it up at expensive hotel. 이번 문장은요. 그녀는 숙제에 열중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is working on her homework. She is working on her homework. She is working on her homework. 다음 문장은요. 그녀는 보통 다섯 시에 퇴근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usually clocks out at five. She usually clocks out at five. She usually clocks out at five. 이번 문장은요. 그는 저녁을 먹고 방으로 들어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went into his room after dinner. He went into his room after dinner. He went into his room after dinner. 다음 문장은요. 나는 길에서 친구를 우연히 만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ran across my friend on the street. I ran across my friend on the street. I ran across my friend on the street. 이번 문장은요. 전체 비용은 총 이백 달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ll the costs add up to two hundred dollars. All the costs add up to two hundred dollars. All the costs add up to two hundred dollars. 다음 문장은요. 무거운 트럭 한 대가 길을 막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heavy truck is clogging up the road. A heavy truck is clogging up the road. A heavy truck is clogging up the road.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